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루비입니다. 오늘은 전에 먹었던 짱구 아빠 요리를 바꿔서 루비 요리를 만들어 볼 겁니다. 앞서서 이건 절대 맨정신으로 드시지 마세요. 꼭 술 기운 때 먹어야 됩니다. 짱구 보니까 거의 술에 정신 못 차릴 때 먹더라고요. 숟가락 좀 깜빡했네. 옛날에 이걸 했는데요. 그때는 준비가 제대로 안 된 게 좀 많아가지고. 이걸 위해서 내가 오늘 감자칩을 사왔다. 근데 너무 적다. 더 넣자. 소형 사이즈라서 어쩔 수 없다. 이 정도는 남겨놔야 돼. 자, 이제 루비 요리라고 했죠. 짱구 아빠 요리를 조금 바꿨습니다. 바꿔서 청국장 대신에 한번 이 타르타르 소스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와, 어떻게 먹냐? 비주얼은 어떻게 하냐?
이거 궁금해서 한번 먹어보는 거예요. 마요네즈를 한번 부어보자. 부은 모습을 찍고는 싶은데 이게 잘 나오는지를 모르겠네. 좀 이거 시야를 좀 더 멀리 해볼까? 얼굴 찍는데 그런 기능이 있었던 것 같은데. 다 휴대폰으로 하는 거라서 조금 잘 안 보일 때가 있어요. 얼마 전에 졸업을 해서 백수가 됐어요. 내가 특식을 좀 잘 먹어서 그런가? 특이한 식단을 좀 많이 먹어서 그런가? 난 나쁘지 않은데. 옛날에 짱구아빠 요리 진짜 많이 먹고 그랬는데. 낫또를, 청국장 그 낫또를 이마트에서만 구할 수 있어서 이 짱구아빠 첫 번째 요리는 잘 못해 먹었어요.
생각해보니까 유튜브 찍는 것도 오랜만이네요. 그 사이에 구독자는 전혀 변함이 없어. 관리를 거의 안 해서 그런가. 짱구하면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지 원. 이제 방학 졸업도 했겠다. 유튜브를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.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예전처럼 실시간이 아니라 카메라로 하는 게 좀 더 좋겠어. 실시간 해도 뭐 사람들 오는 게 더 힘들어. 게시판이 생겨서 가끔씩 유튜브를 관리를 하는데 하필 음악 채널에는 게시판이 안 생겼더라고요. 솔직히 게시판이 음악 쪽이 더 중요한 것 같은데 뭐 어떻게 되냐는 노력 따라겠죠.
입이 뭔가 느끼해. 느끼할 만도 하다. 타르타르 소스 마요네즈. 나 타르타르 소스 붓는 게 아니었지. 아, 순서 헷갈렸네. <laughs> 옛날에도 이렇게 만들어 먹어가지고. 좀 늦긴 했는데 한번 이렇게 긁고 나서 한번 보자. 이거 한번 넣어보자. 짠! <laughs> 진짜 이거 짠맛과 느끼한 맛에 완전 대환장 콜라본데 이거. 다 먹었습니다. 어우, 어우, 된장. 이제 하이라이트.
그 청국장 설탕 요플레 스테이크 소스 감자칩이었나? 이름 엄청 기네. 어떻게 해야지 더 잘 보이냐? 아, 삼각대를 하필 잃어버리지만 않았어. 어딘가 있나? 나중에 삼각대 안 그래도 큰데 나중에 조금 적당한 사이즈로 사야겠다. 오랜만 러브라이브 그 완결했었는데 오랜만에 다시 그 해봐야겠다. 청국장에다 이런 걸 넣어보는, 청국장에다 이런 걸 넣어보는 거죠. 아, 이 된장에다 이런 걸 넣어보는 거죠. 된장에다 이런 걸 넣어보는 것은 설탕 너무 많이 넣었나? <laughs> 설탕, 짱구 요리도 한번 나중에 한번 찍어볼까? 설탕, 맞아. 잠깐만, 이거는 뭐, 아, 이건 못 참지. 설탕, 맞아. 요구르트 넣고. 내가 좋아하는 플레인 요거트. 이건 똑같은 발효식품이라서 잘 맞을 것 같아.
그 다음에 아까 전에 엔진이 있었지만, 조금 엔진이 있었지만, 그 다음에는 타르타르 소스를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는 타르타르 소스를 듬뿍 넣어주시고 간을 맞춰주고 더워주세요. 마지막으로 감자칩을 그냥 감자칩을 솔솔 부어주면 안 나오는데? 안 나와. 감자칩을 솔솔 부어주면 완성! <laughs> 어떻게 보여주냐 이거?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제대로 안 보일 것 같은데. 그럼 이거 진짜 먹을 거예요? 힘들게 만든 건데. 당연한 거 아니야? 힘들게 만든 거. 맛을 한번 해. 어우, 이거 차마 짱구 아빠처럼은 못하겠다. 이거 환장의 맛이야. 이거 짱구 아버지 이거 환상의 맛이 아니야, 환장의 맛이잖아 이거. 뭐 정규 레시피를 안 한 것도 있지만 <clears throat> 진짜 이거는 마지막으로 경고예요. 이건 술김에 드세요. 이건 그래도 어쨌든 만든 거니까 먹긴 해야지.
방학 동안만 해야 되는지 아니면 아니, 방학이 아니라 학교도 안 되는데 이제 계속 방학이라고 그러네. 아우, 짱구 아버지. 아우, 짱구 아빠 진짜 술김이어서 그런 건지는 몰라도 입맛 진짜 특이하게 먹었다. 그래도 어쨌든 만든 거니까 먹긴 해야 돼. 어우. 이거 안 넣어서 된장 맛이 강했나? 아닌가? <laughs> 난 지금 뭘 만들고 있는 걸까? <clears throat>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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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역시 된장엔 마요네즈인가? 아까 전에 실수로 타르타르 소스를 넣긴 했지만 <clears throat> 이것도 별로야. 여러분들 시간은 소중하니까 이거는 다 먹을 대로 순간. 잘 먹었습니다. 어우, 자, 이렇게 잘 다 먹었습니다. 자, 재밌게 어우, 이건 진짜 대박이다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럼 다음에 언제 가라고 해야 하나? 다음이라고 하나? 다음에 생활 채널도 올릴 거지만 게임이나 게임 생활, 음악 어디든지 배틀카드 크림만. 잠깐만. <clears throat> 자, 너도 인사해. 안녕. 루아, 라이라바, 루아. <clears throat>